끝으로 제가 몇 가지만, 이거 뭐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보니까 12월 말부터 시작해서 한 주일에 두 번씩 화요일, 목요일 변론기를 열어서 그야말로 정말 참 이 사건 심리에 우리 헌법재판관님들은 전력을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현재까지 약 18회인가요? 예, 기일이 잘 보면은 진행된 내용을 보면은 모두 최순실 형사사건의 검찰 신문조서, 법원의 신문조서, 그리고 증인의 증언 이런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사건 탄핵 심판 사건은 헌법 사건이 아니라 형사사건이 되어버렸어요. 그것도 피청구인 박근혜 대통령의 형사사건이 아니라 최순실 및 대통령의 비서 등 측근들의 형사사건이에요. 그런데 헌법상의 탄핵 사유는 피청구인 본인의 직무상 헌법 위배나 법률 위배지 피청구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직무상 헌법 위배나 법률 위배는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재판은 전부 대통령하고는 관련 없는 다른 사람들 사건 가지고 재판을 한 거예요. 자, 어쨌든 청구인은 주장 자체가 대통령이 직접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최순실이니 또는 안종범이니 이런 그 비서나 측근들이 잘못이 결국은 대통령의 잘못이다. 이런 이론입니다. 이거는 연대 책임 이론이에요. 근데 이 연대 책임 이론은 민사 책임에만 적용되는 겁니다. 형사 책임에 절대로 적용될 수가 없어요. 연대 책임으로 형사 책임 지는 거 전 세상 눈 뜨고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또 지금 이 탄핵 심판 사건을 결국은 죄명이 형사사건 위반이에요. 그러면 형사사건 아닙니까? 그러면 형법의 원리가 적용돼야지 어떻게 민법의 연대 책임 이론이 적용된단 말입니까? 저는 이 점도 대단히 어쨌든 그게 피청구인의 주장이시니까 저는 존중하겠습니다. 예, 그 청구인의 주장이 과연 법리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거는 재판관들이 판단하시겠죠. 연대 책임을 탄핵 사건의 책임에도 적용하느냐 안 하느냐 앞으로 중요한 판례가 될 겁니다.
그런데 자, 그러면 청구인 측은 지금까지 자기 주장에 맞추어서 입증을 다 끝낸 거예요. 자, 이제부터는 그럼 피청구인도 자기 주장 내세우고 입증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미식 축구 보셨죠? 공격팀이 한번 해서 쭉 하다가 뭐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바꾸잖아요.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거의 재판이란 것도 우선은 입증 책임이 있는 청구인 측에서 쭉 주장 입증하고 어느 정도 그 주장 입증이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야, 이 정도면 상당한 90% 가능성이 있네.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입증의 부담이 피청구인 측으로 넘어와서 피청구인은 그때부터 반증을 내거나 또는 반대 항변을 세우는 겁니다. 이거는 전 세계 재판의 기본 원칙이에요. 그러면 피청구인이 지금 반증하고 반론하는 건 지금부터입니다. 그런데 아니, 청구인이 주장과 입증을 다 마쳤으니까 이제 재판 끝났다? 피청구인의 주장과 입증은 들을 거 없다. 결심이다. 이거 좀, 야, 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반론권을 그러면 완전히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이렇게 재판하는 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너무 여러 가지로 소리가 높고 제가 혹시 한국의 재판 방법이나 법정의 분위기에는 대단히 맞지 않는 그러한 그 변론을 했다고 뭐 저도 스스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우리나라 역사에 길이 남을 하나의 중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굳이 이렇게 구두 변론을 좀 길게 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다음에 증거 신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대통령 탄핵 사건은 국회와 대통령 간의 권력 충돌입니다. 본질이 일종의 정변이죠. 이러한 정치적인 변란을 사실 평생 법만 공부하신 법관들이 재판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하면 안 된다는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정치 권력 싸움을 법의 잣대로 가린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2004년 노무현 대통령 탄핵 사건 때는 이 심판의, 탄핵 심판의 바로 그 가운데 시점인 2004년 4월 15일 국회의원 총선거가 있었습니다. 그 총선거에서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가 선거의 최대 쟁점이 됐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하는 열린우리당이 과반수를 넘는 159석인가 7석으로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50석도 안 되던 꼬마 정당이 하루아침에 제1정당이 된 것입니다. 이건 세계 선거 사상의 그 유례를 찾기가 매우 어려운 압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정치적 관점에서 보면요, 탄핵 기각이라는 결론은 이미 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 내용이 비교적 단순해요. 보시면 알다시피. 그래서 이 대통령의 공개 발언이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하는 비교적 가벼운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탄핵 기각이라는 판결은 대단히 쉬웠고, 언론도 당시에는 굉장히 양측의 균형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는 중대성 위법이다 이런 이론으로 타협적인 판결을 내려서 여야 양측으로부터 또 국민 모두로부터 환영받는 그런 판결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탄핵 사건은요, 굉장히 성격이 다 틀립니다. 우선 내용이 13개 항의 복잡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다 굉장히 감정적이에요. 감정적인 내용들입니다. 770여억 원의 뇌물죄 성립 여부, 또 세월호 사건의 7시간 행적 문제, 이렇게 대단히 대단히 감정적인 그러한 그 요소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심각해요. 이거 인정되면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직만 물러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검찰에 구속될 거고 교도소로 갈 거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결과에 있어서도 촛불 시위, 태극기 시위가 극한 대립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떤 결론을 내려도 재판관님들 정말 참 힘드시게 한쪽으로부터 또는 반대측으로부터 엄청난 비난과 공격을 받으실 거라고 봅니다. 상당히 자칫하면 헌법재판소가 과연 존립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도 생길 거로 봅니다. 이러한 심각한 딜레마 상황에서 헌법재판소가 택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대통령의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국회가 원천적으로 졸속한 재판을 해서 의결을 한 거니까 이거 우리는 내용에 들어갈 것도 없다. 절차가 잘못된 거니까 안 되겠다. 이렇게 재판하시는 것이 법리에도 맞고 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대단히 현명한 결정이 되실 것으로 믿습니다.
이 나라 법치주의의 최후의 보루인 헌법재판소가 이 사건의 심판을 놓고 극한적으로 대립분열된 이 나라 국민을 구하고 헌법재판소의 존속과 국민의 신뢰를 받으려면 탄핵 내용의 진위를 조사하는 형사재판에 들어가지 마시고 누구도 명백하다고 볼 수 있는 국회의 졸속한 처리를 끄집어내서 탄핵 결정을 못하겠다 이렇게 거부를 해서 국회에게 돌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뿌린 자가 거두는 거예요. 씨를 뿌린 자가. 원천적으로 잘못한 사람이 책임져야 됩니다. 결자 해지입니다. 이렇게 한 국민 상식에 부합하기 때문에 어떤 국민도 여기에 대해서 이론을 할 국민이 없습니다. 촛불도 이론을 할 수 없어요. 국회가 명백하게 졸속한 소추를 한 거는 그 사람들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객관적 증거로 완전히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태극기 집회는 결과가 마음에 드니까 무조건 찬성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헌법재판소 재판관님 9, 8분들은 국민의 영웅이 되십니다. 2004년도에 윤영철 재판소장님께서 개인적으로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에요. 오늘날 우리 헌법재판소가 생긴 지 불과 30년도 안 됐는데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고 전 세계인들로부터 위대한 민주주의의 수호자다, 이렇게 존경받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노무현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이 그야말로 솔로몬의 지혜를 발휘한 명판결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기 헌법재판관님 8분께 제가 진심으로 호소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 역사적인 상황에서 제발 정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마시고 누구나 봐도 분명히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국회의 졸속한 탄핵 처리에 대해서 엄중하게 심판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국민들의 절대적인 사랑과 존경을 받고 또 헌법재판소가 그렇게 남아야만 우리나라의 법치주의가 존속됩니다. 저는 내가 누구 편을 들기 위해서 사실 미국에서 온 거 아닙니다. 저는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에게 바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재판관님들, 우리나라 법치주의를 위해서 또 이 나라 국민들을 위해서 제발 부탁드립니다. 정의에 맞는 탄핵 각하, 절차 위반 이렇게 판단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준비서면에 대해서는 이것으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